캐시미어에 뭐 하나에 몇백만 원? 뭐야, 에르메스야? 이러면서 갖고 왔거든요. <laughs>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정말 요긴하게 쓰실 수 있거든요. 굳이 그렇게 뭐 머플러 사는데 막 비싸게 할 필요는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유니클로 매장만 가봐도 3만 원짜리 캐시미어도 10분. 예, 10분이 안 되시면 어떡하죠? 예. <laughs> 안녕하세요. 이진아 셀렉션의 저는 이진아입니다. 이진아 셀렉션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아마 GS샵을 통해서 혹은 현대홈쇼핑을 통해서 롯데홈쇼핑을 통해서 다양한 TV 홈쇼핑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 저의 프로그램입니다. 제목 그대로 제가 이제 select을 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조건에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아이템을 TV 홈쇼핑을 통해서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하지만 수량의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방송 심의적으로 다 표현을 못하는 경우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방송이라는 어떠한 그 틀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자유로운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조금 더 소통할 수 있는 이진아셀렉션 유튜브 편입니다. 여러분, 캐시미어가 뭔지는 다 알고 계시죠? 캐시미어는 사실 울이랑은 완전히 다르죠. 울은 양모에서 나오는, 그래서 양털을 보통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깎아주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양도 굉장히 캐시미어에 비해서는 많습니다. 근데 캐시미어 같은 경우에는 사는 곳도 조금 이제 제한이 돼 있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캐시미어의 좋은 퀄리티가 나오는 지역이 정해져 있기도 해요. 그래서 몽고 지역이라고 하면 워낙 또 일교차도 크고, 그래서 그곳에 나오는 캐시미어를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데, 그 캐시미어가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재밌는 게, 캐시미어가 이게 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른 성분하고 또 섞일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이나 캐나다나 이런 곳에서는 캐시미어의 DNA 검사라는 걸 한대요. 진짜 캐시미어 100% 맞는지, 우리 왜 머리카락 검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그 성분표를 다 붙여가지고 그 캐시미어 100%를 가지고 이제 제품을 만들어야 캐시미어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은 이 이진아 셀렉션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에서 여러분 캐시미어를, 요 브랜드를 꼭 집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이 브랜드가 세계적으로 거의 한 7개 나라 정도에 수출을 해요. 그래서 다 DNA 검사를 받아서 진짜 100% 캐시미어 맞습니다 하고 모두 다 확증을 받아서 수출을 하는. 그래서 사실은 거의 20년이 넘게 수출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템도 너무 많고, 여러분들 아마 시중에서는 이런 좋은 퀄리티의 이런 또 특별한 캐시미어를 만나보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물론 만나보실 수 있죠. 비싼 돈 주면 만나보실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뭐 머플러 사는데 막 비싸게 할 필요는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 캐시미어 장 안에 한두 개씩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떤 거는 울만큼 조금 좀 뻣뻣한 캐시미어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캐시미어라고 했는데 좀 따가운 캐시미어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능청능청하게 찰떡 늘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한 번 했는데 이렇게 막 늘어지는 <laughs> 캐시미어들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 일단은 감촉이 너무 좋아요. 아, 내가 알고 있는 캐시미어가 이거 맞다. 그 캐시미어의 딱 정석. 굉장히 포근한 캐시미어 느낌이 일단은 저는 이게 너무 좋았고, 직조감은 사실은 디자인에 따라서나 뭐 그람수에 따라서나 가격에 따라서나 이거는 뭐 얼마든지 변형을 줄 수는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인 직조 자체가 굉장히 좀 탄탄해요. 그래서 캐시미어는 사실 굉장히 조금 무르거든요. 근데 그 무른 성질이 거의 없이 아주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렇게 착용하실 수 있는 정도의 터치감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후드 있는 스타일이라서 또 머리 망가지겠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하시고, 그 다음에 봄, 가을에도 저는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는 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도 너무 춥고 중간이 굉장히 애매해서 간절기 옷 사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럴 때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여기다가 이런 스타일로 라인을 넣을 수도 있어요. 그것도 괜찮겠죠. 만약에 예를 들면 지금 요게 마젠타 색깔이잖아요. 요런 핑크에다가 이런 딥한 네이비 포인트가 들어온다거나 뭐 요런 식으로 포인트를 준다거나 요런 식으로 아예 스트라이프 패턴처럼 캐시미어에 뭔가 느낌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 이런 캐시미어도 괜찮지 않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오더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원하시는 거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근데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는 가능할 것 같아서 댓글로 원하시는 느낌들을 한번 적어주시면 얼마나 최저금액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저는 이런 거는 사이즈가 조금 넉넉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것도 픽을 해왔는데 보시면 이 패턴도 사실 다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라인이 지금 일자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를 손바느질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 포인트도 조금 바꿀 수도 있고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색깔의 이 느낌이 저는 사실 이거 딱 보는 순간 헉, 뭐야 에르메스야? 이러면서 갖고 왔거든요. <laughs> 저는 이 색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딥 그린하고 오렌지하고 포인트가 됐는데 사이즈가 꽤나 넉넉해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정말 요긴하게 쓰실 수 있거든요. 간절기에도 너무 좋고 겨울에도 너무 좋고. 이렇게 하면 약간 숄의 느낌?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게 더 내려가게 되면 그것도 숄처럼 하시기에는 여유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의견도 좋습니다. 그런 댓글도 다 좋아요. 요거는 또 색깔 패턴이 조금 또 달라졌어요.
네이비에다가 요런 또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솔직히 우리가 그냥 이렇게 단색 solid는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조금 심심하잖아요. 굉장히 좀 심플하고 하기는 한데 조금 밋밋해요. 근데 여기에다가 그냥 작은 스티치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조금 느낌이 또 달라요. 근데 이 스티치도 옆에서 보면 이게 다 입체로 위쪽으로 싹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와, 되게 정교하게 이거 하나하나 스티치를 하는구나 싶었는데 이거 하는 기계가 따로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또 구입하신다고 사장님이 지난번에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꽃도 넣을 수 있고 무슨 뭐 여러 가지 자수 넣을 수 있고 오버로크 느낌으로 할 수도 있고 막 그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래서 여러분의 의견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다양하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그러한 느낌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충분하게 한번 반영을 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 희한한 게 이 덥다 덥다 하다가 금방 또 날씨 선선해지고 추석 지나면 또 금방 추워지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요 캐시미어가 그래서 더 필요하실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가 뭐 행사도 많고 가을이 되게 되면 날씨가 선선해지면 뭔가 이렇게 두르면서 입으면서 걸치면서 멋부리게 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딱 입었을 때 느낌 딱 한 가지밖에는 볼 수가 없죠. 근데 요런 캐시미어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셔츠 위에다가 하실 수도 있고, 니트 위에다가 하실 수도 있고, 아우터 위에다가도 하실 수 있고, 얇은 트렌치 코트 위에다 하실 수도 있고, 겨울에 잘 입고 계시는 그 핸드메이드 코트 그런 위에다가도 걸치시기에 너무 좋고, 목이 살짝 썰렁하다, 터틀넥을 입기에는 조금 답답하다, 그럴 때 연출하시기에 너무 좋은 게 사실은 이런 머플러거든요. 그래서 캐시미어 어떠세요? 괜찮죠? 괜찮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여러분 소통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 원하시는 거 많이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 그 원하시는 걸 가지고 TV홈쇼핑에서 방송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아, 정말 소수의 어떤 매니아분들이 계시구나. 그럼 그 매니아분들을 위한 아이템 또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께 좋은 가격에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기회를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신 분들 저희가 또 추첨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준비하고 있거든요. 10분. 맞죠? 네네, 맞습니다. <laughs> 10분. 예. 10분이 안 되시면 어떡하죠? 예. <laughs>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시원한 음료수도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